롤. 헤이. 큐! Go! 큐!
안녕하세요. 제2회 NFF 영화제 출품작 낭만택시 감독 정홍재입니다.
오케이. 자, 갈게요. 다시 바로.
이 작품은 최고의 기사라는 1분가량의 초단편 영화로 처음 쓰여졌는데요. 이번 NFF 영화제를 알게 되고 출품을 하기 위해서 영화제의 주제와 취지에 맞게 다시 각색되고 새롭게 제작된 작품입니다. 술에 취해 거리를 방황하는 중년의 남자, 부업으로 대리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청년, 두 사람이 공원에서 만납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은 부자지간으로 밝혀지고 아들은 아버지를 업고 집으로 향해 가는데요. 아들이 던진 질문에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약속이 없어도 꽃과 함께 찾아오는 봄처럼 이 위기가 지나가고 새로운 시작이 찾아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아버지의 대답. 코로나의 시대적 위기에 따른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든든한 기둥은 가족이고 봄의 계절을 함께 나눌 아들, 딸, 내 남편 또는 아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가던 중에 이렇게 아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네, 택시를 타게 되면 우리가 가장 경계하고 불편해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손님인 아버지는 아들에게 어린아이처럼 설레임을 안고 조르듯이 말을 합니다. 이제는 다음 세대인 아들의 등에 업혀 가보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가보자며 외치는 아버지와 지친 아버지를 등에 업고 새로운 길을 향해 달려가는 아들. 이 두 사람의 모습에서 내일에 대한 희망을 느낄 수 있길 기대합니다. 엑소더스 Made in Zero. 고난과 위기를 넘어 모든 것이 가능한 제로에서 시작하여 다음 세대를 위한 희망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자는 의미의 주제를 갖고 있는 이번 NFF 영화제에 낭만택시가 그 주제와 취지에 가닿는 작품이 되길 바랍니다. 낭만택시 감독 정홍재였습니다.
네, 아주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는데 역시나 이 야외 촬영은 저기 주변의 어떤 이벤트들, 지나는 사람들이나 이런 자동차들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컷! 플레이백 좀 할게요.